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마을 우리 방송 마곡나우의 아나운서 차유주입니다. 자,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세요? 바로 마곡 엠밸리 육 단지의 작은 도서관이 공식적으로 개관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궂은 날씨 속에서도 많은 주민분들이 축하해주기 위해서 많이들 오셨는데요. 자, 이 현장 속에 제가 빠지면 안 되겠죠? 여러분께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와, 정말 축하해주기 위해서 정말 많은 친구들이 나와 있는데요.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어느 평화로운 나라에 착한 왕이 살았어요. 왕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지요. 그런데 공주님은 말 못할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 응? 꾸지직 뿡뿡. 천둥처럼 큰 소리에 숨도 못 쉴 정도로 지독한 냄새가 나는 공주님의 방귀가 바로 임금님의 취. 저번에 아기 사자에게.
자, 개관식 행사장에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어떤 이벤트가 있을까요?
어, 저희 육 단지에는 아이들이 참 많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주고 싶어서 이런 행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스탬프 투어를 하고 있거든요. 스탬프를 찍으면 많은 선물도 드리고 있어요. 가서 많은 참여해주세요.
하나, 둘, 셋. 우와, 그런데 쉽죠. 하나, 둘. 십 점. 잘한다. 모자는 그렇게 꽝.
깔고 앉아봐. 그렇지. 와. 잘해. 아니야.
아니야.
야. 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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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기발한 방법이긴 하다.
용감하게.
애기는 여기 빨리.
한 개만 넣는데? 뭐야, 집중, 집중. 아, 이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다시. 아, 안 된다.
어, 아.
아.
삼십구 점 오.
오.
아, 알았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거는. 아, 저, 죄송해요. 나 다 못해.
아!
잘해봐. 진짜 하나만 놓자, 앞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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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 눈이 안 좋나?
집중력이 없는 거예요.
한 번 더. 발 한 번 더 맞아야겠다. 네. 잘했어. 잘했어. 알겠습니다. 도전하는 것도 제기차기네. 네, 아셨죠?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찍어주고.
책이 많았어요.
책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되게 많았어요.
아, 되게 많았으면 좋겠어요?
아, 예, 일단은 뭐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저희 도서관도 그 주말에 그 아이들을 위한 뭐 영화 상영이라든지 어, 그런 어떤 그 문화적인 그런 프로그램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과 같이 이렇게 저녁에 오붓하게 아니면 뭐 주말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좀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곡앤밸리 작은 도서관 개관식 저와 함께 어떠셨나요? 정말 많은 친구들이 좋아하니까 저까지 흐뭇한 것 같습니다. 제 뒤에 보이시나요? 자, 우리 도서관 이름이 뭘까요? 라는 투표를 저희가 사전에 했었는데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로 나무 그늘! 와! 우리 도서관의 이름이 나무 그늘로 선정됐습니다. 자, 여기 써 있는 대로 육 단지 주민들의 시원한 나무 그늘이 될 수 있도록 모두 노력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주민분들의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마곡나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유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